안녕하세요, 차플레이입니다. 오늘은 5월달에 나와있는 더k9 3.3 터보 AWD 중고차 매물을 한번 찾아볼 건데요. 저렴한 금액부터 하나씩 비교하며 어떤 매물을 구매하는 게 좋을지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더k9 3.3 터보 AWD 중고차 매물을 한번 찾아볼 건데요. 검색은 수원중고차 매물로 검색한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선 무사고 기준 차량을 검색을 하면 수원에는 총 12대 정도 나와 있는 걸 볼 수가 있는데요. 저렴한 금액부터 차량을 보면 2,590만원부터 나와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2,590짜리는 주행거리가 17만 7천 킬로로 주행거리가 너무 많은 것 같은데요. 가격은 이렇게 저렴해도 주행거리가 많은 차량들은 고장성이나 이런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잘못하시면 수리비도 많이 나올 수가 있고, 그리고 다시 판매를 하실 때도 값어치 자체가 상당히 안 좋기 때문에 저는 이런 차량들은 좀 패스하는 게 어떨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다음 차량은 3,199만원에 95,000km, 2018년 11월 모델인데요. 마스터즈 2 모델 등급을 한번 설명해 드리면 그랜드 마스터즈가 가장 옵션이 좋은 모델이며 마스터즈 2 같은 경우도 옵션이 어느 정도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전반적인 차들에서 옵션 자체를 비교하시려면 나파 가죽이 들어가냐, 그리고 뒷좌석 전동 시트와 뒷좌석 듀얼 모니터, 이 정도 옵션 차이만 보시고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3.3 터보 모델은 supervision cluster부터 surround view와 후측방 카메라, 옵션 자체가 상당히 많이 들어갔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린 세 가지 옵션을 필요하시냐에 따라서 등급을 좀 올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 차량부터 한번 내용 봐드리면 색상은 보신 것처럼 검정색 매물이고요. 사고부터 봐드리면 94,000km에 렌트력은 있고, 사고 교체 보면 조수석 휀다와 문자 그리고 뒤 휀다 양쪽이 교체된 차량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엔진까지 먹진 않았기 때문에 신차 보증 5년에 12만 킬로까지는 엔진 미션 보증부터 일반 자체 부품도 AS는 가능하신데요. 사고가 있기 때문에 금액이 좀 저렴하게 나온 차량인 것 같아요. 사고 여부가 괜찮다 하시면 엔진까지 먹은 사고나 큰 골격사항에 다친 이력은 없기 때문에 가격 대비했을 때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부 상태 보면 오일 누수나 이런 거 전혀 없고, 점검자 특이사항 보면 트렁크 탈부착과 휀다 브라켓 판금, 뭐 큰 이력은 아니기 때문에 이 부분은 괜찮은 것 같고요. 내부 옵션 한번 설명해 드릴 건데요. 옵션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하나씩 옵션 설명해 드릴게요. 우선 supervision cluster 기본적으로 들어가고요. 내비게이션도 기본이며, 그리고 파워 트렁크라든지 surround view와 후측방 카메라, 그리고 뒷좌석 열선 시트 및 차선 이탈 방지, 후측방 센서, 그리고 메모리 시트, 옵션 자체가 상당히 많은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3.3 터보 같은 경우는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뒷좌석으로 듀얼 모니터가 들어가는지, 그리고 뒷좌석 전동 시트와 나파 가죽이 들어가는지 이런 부분만 좀 비교하면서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전반적인 내용 설명해 드리면 주행거리는 연식 대비했을 때 나쁘지 않은 것 같고요. 신차 보증을 따지면 올해 11월에 12만 킬로까지 보증은 남아있는 차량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사고 여부가 있기 때문에 사고 여부를 좀 싫다고 하시면 패스하는 게 좋고요. 저렴한 금액대에서 외형 사고 괜찮다고 하시면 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다음 차량은 3280에 12만 4천 킬로, 색상은 검정색인데요. 연식은 괜찮긴 하지만 신차 보증이 12만 킬로로 끝났기 때문에 그렇게 적극적으로 좀 추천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고요. 다음 차량 같은 경우도 3379만원, 모델은 그랜드 마스터즈로 썬루프 및 뒷좌석 TV, 그리고 뒷좌석 컴포트, 이제 전동 시트까지 들어간 거의 완전 풀옵션 모델 차량인데요. 연식으로 봤을 때 주행거리는 신차 보증이 아직 남았지만 연식으로는 다음 달까지밖에 보증이 안 남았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좀 참고해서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도 등급이 가장 높은 차량이고 완전 무사고 차량이기 때문에 내용을 한번 봐드릴게요. 색상은 보신 것처럼 검정색 매물이고요. 사고 내용 보면 11만 4천 킬로에 렌트 이력은 있고 사고 교체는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세부 상태 보면 오일 누수나 이런 거 전혀 없고 점검자 특이사항에 뭐 특별한 이력은 없는 것 같아요. 내부 옵션 한번 봐드릴 건데요. 아까 설명드렸던 옵션은 다 기본 사양이며 시트를 보면 나파 가죽, 내장재가 좀 틀려진다 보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뒷좌석 듀얼 모니터와 전동 시트까지 해서 완전 풀옵션 모델의 차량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시트는 약간 브라운 계열로 들어간 것 같고 기본 옵션 사항들은 워낙에 많기 때문에 아까 설명드린 내용과 동일하다고 보면 될 것 같고요. 썬루프까지 해서 옵션 자체는 완전 풀옵션 모델의 차량인 것 같습니다. 전반적인 내용 설명해 드리면 신차 보증은 6,000km에 다음 달까지 남아 있고요. 주행거리가 10만 km 이상 차량들은 많이 권하진 않지만 가격 대비했을 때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 차량은 3390에 86,000km, 연식 대비했을 때 주행거리 괜찮은 것 같은데요. 마찬가지로 신차 보증은 다음 달에 끝난다는 점, 이런 부분 참고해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회색 계열이기 때문에 검정색보다는 시세가 약간 떨어진다는 거, 이런 부분도 좀 감안해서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위에 차량하고 비교를 해보면 금액이 대략 한 190 정도 차이가 있는데요. 위에 차량은 사고가 있는 차량, 밑에 차량은 사고가 없는 차량, 그런 점을 고려하셔가지고 만약에 사고가 정말 싫다 하시면 이 밑에 차량부터 보시는 게 나을 것 같고요. 색상도 회색 계열이지만 진한 색이기 때문에 한번 내용 봐드릴게요. 색상은 보신 것처럼 회색 계열이고요. 사고부터 봐드리면 86,000km에 렌트 이력 있고 사고 교체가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세부 상태 보면 오일 누수나 이런 거 전혀 없고 점검자 특이사항에 트렁크 탈착, 트렁크 탈착이면 큰 이력은 아니기 때문에 무사고 차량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내부 옵션 봐드리면 시트는 브라운 계열로 들어가고 옵션 자체는 다 동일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도 전체적인 내부 사진을 봤을 때 관리 상태는 잘하신 것 같은데요. 차량이 전반적으로 좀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된 차량인 것 같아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외형 색상이라든지 실내 색상 이런 거 보시고 연식 대비했을 때는 주행거리가 많지 않기 때문에 가격 대비했을 때는 나쁘진 않은 것 같습니다. 무사고 기준에서는 가장 나은 차량인 것 같네요. 그리고 다음 차량은 3590과 3699만원, 그랜드 마스터즈 모델들인데요. 아까 위에 차량하고 좀 비교를 해보면 주행거리는 거의 비슷합니다. 근데 가격 자체가 대략 200만원 이상 차이가 있는데요. 근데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신차 보증이 내년 2월까지 남았다는 거. 근데 주행거리도 영향이 있기 때문에 이런 거 잘 보시고 어떤 걸 구매하는 게 나을지 잘 판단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가격 차이가 또 위에 차량은 회색, 그리고 밑에 차량은 검정색이기 때문에 중고차는 색상에서도 시세 차이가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 잘 고려하면 될 것 같고요. 근데 여기 두 대 중에서는 저는 솔직히 3,699만원에 이 차량이 더 나은 것 같아요. 내용적으로 보면 지금 위에 차량은 뒷좌석 듀얼 모니터가 빠졌기 때문에 그랜드 마스터즈까지 보시면 큰 금액 차이가 아니면 주행거리에서도 15,000km 정도 보증이 더 남아있고 뒷좌석 후석 모니터까지 해서 옵션을 조금 더 좋게 가는 게 어떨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럼 이 차량을 봐드리면 색상은 보신 것처럼 검정색 매물이고요. 사고부터 봐드리면 10만 5천 km에 렌트력이 없는 차량이네요. 그리고 사고 이력 보면 교체나 이런 거 전혀 없고요. 세부 상태 보면 오일 누수나 이런 거 전혀 없고 점검자 특이사항에 내차 피해 1회에서 198만원 정도, 뭐 큰 이력은 아닌 것 같습니다. 아마 앞뒤 범퍼 쪽에 뭐 접촉사고가 있어서 보험 처리하신 내용인 것 같고요. 내부 옵션 봐드리면 옵션은 거의 풀옵션 모델이기 때문에 아까 설명드렸던 옵션은 다 기본적으로 있고, 그랜드 마스터즈 같은 경우는 보신 것처럼 나파 가죽 기본적으로 들어가고요. 이 차량은 뒷좌석 듀얼 모니터와 전동 시트까지 해서 옵션 자체는 썬루프 빠지고 완전 풀옵션 모델의 차량인 것 같습니다. 전반적인 내용을 한번 다시 설명해 드리면 신차 보증은 내년 2월까지 남았고요. 15,000km 정도 보증 서비스가 아직 남았다는 점, 완전 무사고 차량의 등급 자체는 썬루프만 빠진 거의 풀옵션 모델의 차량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주행거리가 조금 더 짧았으면 좋을 것 같은데 주행거리 때문에 좀 아쉽긴 하네요. 다음 차량들을 계속 보면 3,990만원대까지 가격이 올라가는데요. 주행거리는 74,000km에 연식은 21년 모델, 이제 마스터즈 모델인데요. 21년도 모델들은 마스터즈 2라든지 마스터즈 3 이런 등급 자체가 없고 마스터즈가 거의 마스터즈 3 모델에 속해 있는 차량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등급 자체는 낮은 등급이 아닌 옵션이 거의 다 있는 차량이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나파 가죽과 뒷좌석 전동 시트, 뒷좌석 듀얼 모니터, 그리고 썬루프 이런 부분만 추가적으로 확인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서 보면 금액 차이가 160만원 정도 차이에 주행거리가 62,000km냐 아니면 74,000km냐 이렇게 보고 구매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신차 보증은 26년도에 12만 km대까지 보증이 남았다는 점, 이런 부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160 정도 차이면 조금이라도 주행거리 짧은 게 어떨까 뭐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그래도 타시는 분의 관리 상태가 있으니까 위에 차부터 한번 내용 봐드릴게요. 색상은 보신 것처럼 검정색 매물이고요. 우리 앞에 그릴 자체가 추가 옵션으로 좀 틀리다는 점, 이런 부분 참고하면 좋을 것 같고요. 사고부터 봐드리면 74,000km에 렌트력 있고 사고 교체는 운전석 문짝 단순 교체는 있긴 하네요. 세부 상태 보면 오일 누수나 이런 거 전혀 없고 점검자 특이사항도 뭐 특별한 이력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내부 상태 봐드릴 건데요. 그리고 뒷좌석만 추가적으로 확인하면 되는데 이 차량은 뒷좌석 전동 시트를 좀 추가로 넣은 차량인 것 같습니다. 나파 가죽이라든지 뒷좌석 후석 모니터는 빠지지만 뒷좌석 전동 시트까지 추가로 넣었다는 점 참고하면 좋을 것 같고요. 다른 옵션들은 다 기본 사양이기 때문에 동일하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반적인 내용 설명해 드리면 금액대가 4천만원 미만대, 주행거리는 연식 대비했을 때 살짝 많습니다. 그래도 금액 보시고 보셔야 될 내용인 차량인 것 같습니다. 다음 차량은 4,149만원에 62,000km. 이 차량도 마찬가지로 연식 대비했을 때는 주행거리가 좀 많은 것 같은데요. 밑에 차들을 보면 그래서 금액이 좀 낮게 측정이 된 것 같습니다. 연식 대비 주행거리 좀 많기 때문에 이 두 대가 금액이 살짝 낮은 것 같거든요. 이 차량도 한번 내용 봐드리면 색상은 보신 것처럼 검정색 매물이고요. 앞에 그릴 추가 옵션 넣었다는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사고 이력 봐드리면 62,000km에 렌트력은 있고 사고 교체 보면 문짝 하나 단순 교체는 있는 차량입니다. 세부 상태 보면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연식하고 주행거리가 좀 짧긴 한데 미세 누유가 있는 차량이네요. 이런 차량들은 좀 빼는 게 어떨까 뭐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예전 같았으면 미세누유가 찍혀 있어도 괜찮다라고 하는 경우들이 많았는데 요즘에는 미세누유가 찍혀 있으면 좀 권해드리고 싶지가 않네요. 왜냐하면 중고차 보증에서도 미세누유가 찍혀 있으면 중고차 보증도 미세누유가 찍힌 부분은 AS가 안 되기 때문에 많이 권해드리지 않거든요. 근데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신차 보증이 남아 있어서 중고차를 구매하시고 미세누유에 대해서 신차 보증을 받으셔도 되긴 합니다. 근데 애시당초 주행거리와 연식이 오래된 차량이 아닌데 미세누유가 발생했다는 거는 좀 차 자체적으로 좀 문제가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이 차는 좀 빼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아까 두 대 차량을 놓고 봤을 때는 차라리 미세누유가 없는 위에 차량으로 저렴하게 구매하시는 게 더 나을 것 같네요. 다음 차량은 4,499만원에 59,000km, 색상은 검정색이고요. 마스터즈 3 모델인데요. 한번 내용 봐드릴게요. 색상은 보신 것처럼 검정색 매물이고요. 그리고 마스터즈 3 같은 경우는 마스터즈 2 모델과 옵션 차이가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 대표적으로 설명해 드리면 전자 서스펜션과 운전석의 벨트 옵션 뭐 이런 부분이 좀 차이가 있는 건데요. 뒷좌석의 추가 옵션이라든지 나파 가죽 이런 차이가 없으면 크게 등급에서는 신경 안 쓰셔도 될 것 같아요. 사고부터 봐드리면 68,000km에 렌트력 있고 사고 교체는 전혀 없는 차량이네요. 세부 상태 보면 오일 누수나 이런 거 전혀 없고 점검자 특이사항에 내차 피해 1회에서 72만원 정도, 큰 이력은 아닌 것 같고요. 내부 옵션 봐드릴 건데요. 아까 보셨던 옵션들하고 거의 동일하다고 보면 될 것 같고요. 이 차량도 나파 가죽은 안 들어가고 뒷좌석 전동 시트만 들어가 있고 후석 모니터라든지 썬루프 이런 거는 다 빠진 차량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전자 서스펜션이라든지 이런 부분 마스터즈 2하고 좀 차이가 있다는 부분, 이런 거 참고하면 좋을 것 같고요. 다른 옵션들은 다 동일하기 때문에 옵션이 그렇게 많이 차이는 없는 것 같습니다. 전반적인 내용 설명해 드리면 20년 4월 그리고 59,000km, 신차 보증은 25년도 4월에 12만 km까지 엔진 미션 보증과 일반 자체 보증까지 다 남아있기 때문에 그래서 가격이 이 정도까지는 올라온 것 같습니다. 주행거리와 연식, 신차 보증 남은 거로는 매물 자체는 나쁘진 않네요. 그리고 마지막 차량은 4730에 83,000km 흰색 모델인데요. 위에 차량하고 비교를 해보면 옵션 차이는 거의 없습니다. 근데 주행거리가 많은데 가격이 높은 이유가 색상이 흰색 모델이기 때문에 그래서 가격이 많이 올라온 것 같아요. 그리고 베스트 셀렉션 2라는 거는 거의 위에 등급들하고는 거의 동일하다고 보면 될 것 같고요. 색상이 흰색 모델이기 때문에 그래서 가격이 제일 높은 것 같아요. 한번 내용 봐드리면 색상은 보신 것처럼 흰색 매물이고요. 사고부터 봐드리면 82,000km에 렌트력은 있고 사고 교체 전혀 없는 차량이네요. 세부 상태 보면 오일 누수나 이런 거 전혀 없고 점검자 특이사항에 쿼터 부분 도장, 쿼터 부분 도장은 뒤엔다 쪽에 약간 판금이라든지 이런 부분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내부 옵션 봐드릴 건데요. 내부 옵션은 위에 설명드렸던 차량들하고 다 동일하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시트는 나파 가죽으로 들어가 있고 브라운 톤으로 들어가 있네요. 계기판이나 이런 건 다 동일하고요. 그리고 뒷좌석 보면 뒷좌석 전동 시트와 그리고 썬루프까지 추가 옵션을 좀 넣은 차량인 것 같습니다. 뒤에 후석 모니터만 좀 빠진 것 같고 옵션 자체는 그래도 많이 추가적으로 넣은 차량인 것 같네요. 다른 옵션들은 다 기본 사양이기 때문에 다 동일하다고 보면 될 것 같고요. 근데 단지 아쉬운 부분은 가격이 좀 많이 높아졌는데 주행거리가 살짝 많다는 부분, 연식으로 봤을 때 지금 한 3년 정도 된 차량인데 연식 대비했을 때 22,000km 정도 좀 많기 때문에 주행거리가 좀 아쉽긴 하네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색상을 흰색을 찾는 분들 중에 주행거리를 1년에 2만씩 못 타시는 분들, 주행거리를 좀 짧게 타시는 분들이라면 보셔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더k9 3.3 터보 AWD 차량을 한번 찾아봐 드렸는데요. 보신 차량 중에 관심 있는 차량이 있으시면 보신 화면에 차량 번호로 해서 위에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사고 이력부터 보험 이력 조회 다시 한번 꼼꼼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은 더k9 3.8 AWD 차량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